백구 선생! 자, 양고기 소세지 어디까지 내려갈 거예요? 끝까지 내려가요. 자, 양고기 소세지예요. 잡숴봐요. 인구! <laughs> 백구 선생 맛있죠? 자, 백구 선생. 인구! 빨리 내려와라, 새끼야. 아이고, 우리 백구 선생 옆에요 계곡물도 흐르고 아주 여기요 경치가 좋네요. 인구! 양고기 소세지 둘이 사이 좋은가 보네. 같이 이렇게 붙어있고, 어? 수컷인데도. 백구 선생! 백구 선생! 인구! 자, 일로와. 자, 흥거리냐, 새끼야. 백구 일로와. 양고기. 백구 선생! 인구. 자, 자, 그래, 스트레칭 한번 하고. 일로와. 인구 일로와. 아이고, 맛있네, 인구. <laughs> 인구 일로와. 양고기 소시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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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한테 갔네. 어? 거기 있다, 백구. 알아서 이따 찾아 먹어라, 새끼야. 기다려봐. 인구, 기다려봐. 오늘 동네 온 깐돌이랑 같이 못 왔어. 깐돌이 저기 묶여 있어가지고 목줄을 못 풀겠더라고. 앵거리지 너? <laughs> 이건 뭐냐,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인구 일로와. 인구야 먹어. 응. 앵거리지 이거. 일로와, 인구. 맞지? 일로와. 백구 선생 일로 와요. <laughs> 백구 선생!
한 계단 더 내려가요. 흰구가 아주. 자, 백구 선생! 백구 선생! 맛있지? 아이고, 저거 먹을 때 얼굴 근육 살발하다 진짜. 잡숴봐요. 아이고, <laughs> 흰구 아주 잘 먹네요. 맛있지, 흰구? 백구 선생! 어디까지 내려가냐, 이 새끼야. 그만 내려가라. 백구 선생, 어? 이 동생 흰구가 다 먹는다. 흰구 일로 와요. 아이고, 힘들어. 자, 흰구 일로 와. 흰구 일로 와. 아이고, 힘들어. 흰구 선생. 흰구. 와라. 백구 선생! <laughs> 똥 싸냐? <laughs> 백구 선생 봐라, 저거. 어? 몰라. 맛있지? 백구 선생! 몰라. 마지막 라스트. 아이고, 잘했어요. <laughs> 아이고, 저거. 백구 선생 나중에 또 봐요. 또 맛있는 거 먹자고, 백구 선생. 등치는 산만해갖고 겁은 왜 이렇게 많냐, 이 새끼야. 흰구 나중에 봐. 맛있는 거 먹자고. 왜요?
저 가야 되는데. 나 갈게.
알아서 피해 갈 거예요. 오래돼가지고. 백구 선생! 나중에 봐요. <laughs>